칠월 이십이일 저녁 커피 한 잔의 명상으로 십억을 번 사람들 오 분 명상 시작하겠습니다. 사십오. 가난은 마음의 병이다. 가난의 미덕이란 없다. 그것은 다른 많은 마음의 병처럼 일종의 병일 뿐이다. 만약 몸에 병이 생긴다면 당신은 어딘가 나쁜 곳이 있다고 여기고 곧 치료를 받는 등 도움을 청하겠지요. 그처럼 만일 혈액순환이 제대로 되고 있지 않는다면 당신의 몸은 어딘가 근본적으로 잘못된 부분이 있는 것입니다. 당신의 내적인 생명 원리는 원래 풍요로운 생활을 지향합니다. 따라서 가난은 본래의 욕구에 어긋나는 것입니다. 당신은 쓰러져가는 집에 살고 남루한 옷을 입고 주린 배를 움켜쥐고 살아가기 위해서 이 세상에 태어난 것은 아닙니다. 당신은 행복해야 하고 성공해야 합니다. 그러나 과거의 많은 종교나 철학은 가난을 미덕처럼 말해왔습니다. 그것은 특수한 경우에서의 얘기입니다. 독재주의나 전제주의, 국가 등 개인의 가치를 낮게 보는 체제 아래에서는 개인의 부를 부정합니다. 그런 사회에서 풍족해지는 것은 폭정이나 독주를 주재하는 입장이 아니면 가난을 체념하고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들이 살고 있는 현대사회는 개개인이 자유스럽게 자기의 생활 방식에 따라 살아가는 사회입니다. 우리들은 독재자나 폭군이 되지 않더라도 풍부하고 행복하며 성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뒤틀어 놓은 생명의 원리에 현재의 당신이 좌우된다는 것은 있을 수 없습니다. 생명의 원리는 원래 풍요로움을 지향한다는 것을 한시라도 잊지 마십시오. 결핍은 애초부터 우리가 가져야 할 모습이 아닙니다. 우리들은 누구나 부자가 될 권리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낭독하겠습니다. 금요일 저녁 편안한 휴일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